안녕하세요. 1분무역입니다. 오늘은 수출을 한다고 하면 쉬운 듯 쉽지 않은 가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박리다매로 갈 것인가, 비싸게 갈 것인가, 가격 결정에 따라 그 제품의 운명이 달라지는 시기인 만큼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죠. 팔리는 가격으로 할 것인가, 나만의 가격으로 할 것인가. 팔리는 가격으로 하면 이익이 적기도 하고 뭔가 억울하기도 하고, 나만의 가격으로 하면 안 팔릴 것 같기도 하고, 가격 정책의 실패에 대해서 이런 말도 나옵니다. 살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혼자 올려받으면 뭐하나. 또한 시장에서는 유사 제품이 제품당 100불 정도인데 내가 열심히 개발하고 기능을 추가했기 때문에 억울해서라도 200불 받겠다는 건데요. 간혹 뜻하는 결과가 나오기도 하지만 대부분 실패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일반적으로 보면 제품을 정하고 나서 가격을 책정하는 경우가 참 많죠. 가격 책정은 회사에 있어서 그 제품의 생존과도 관련이 있고 회사 이익 부분과 밀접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품 기획 단계부터 정밀하게 분석하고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 수출 새내기 기업들은 아이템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만 가격에 대한 고민은 의외로 적게 하는 경우가 참 많죠. 이럴 경우 추후 가격이 맞지 않아 제품의 스펙 부분을 조정하기도 합니다. 그럼 기획 단계에서 가격은 어떻게 검토할까? 기획 단계에서 가격은 내가 다루고자 하는 아이템이 속해 있는 카테고리에서 그 제품군이 형성하고 있는 가격대, 선도업체 아이템의 가격대, 나만의 차별화된 기능의 가치, 최소 마진, 이 정도로 대략 검토를 하게 되죠. 기준이 정해지면 MOQ에 따른 수량 가격, 온라인 소비자 가격, 오프라인 소비자 가격, 특판 가격, 수출 가격, 도매 가격 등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이 정도가 일반적인 가격 책정이면 바이어와의 협상이라는 또 하나의 난제가 있겠죠. 협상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 네고 부분입니다. 가격 네고하기 전에 확실히 알아야 될 부분은 누구나 납득할 만한 가격. 그러므로 수출자는 바이어가 타겟으로 삼는 그 시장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죠. 예를 들면 바이어가 일본이면 온라인 중심인지 오프라인 중심인지 여기에 형성되어 있는 소비자 가격을 알아야 하고 역계산을 하여 적정한 FOB 또는 XO 가격을 책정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바이어만 상대했다면 이제는 현지 마케팅과 소비자 가격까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은 가격 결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도움이 안 되었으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